최근 성지 마리조아 신들의 땅에서 해군대장 후지토라 그리고 아라마키와 응전했던 혁명군 사보는 군대장들의 도움으로 마침내 천룡인의 노예가 된 쿠마를 해방시켜 주었는데요. 그렇게 칠무해이자 전 혁명군이었던 쿠마가 목숨을 건 사보의 도움으로 다시 한번 드래곤과 만날 수 있었지만 어떤 이유에서인지 최근 자신의 능력을 사용해 마리조아로 입성할 수 있는 레드포트로 이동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자신의 옛 동료 쿠마를 되찾은 혁명군은 이무의 존재를 알리던 사보와 통신이 끊기자 마침내 세계정부를 타도하기 위해 본격적인 전투를 준비하게 되었는데요. 그 시각 신세계 에그헤드 섬, 천재과학자 베가펑크는 물론 자신의 딸 주얼리보니가 사이퍼폴에게 제거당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자 자아를 잃었던 쿠마가 숨가쁘게 달리며 레드포트로 이동하게 되었는데요. 그렇게 이번 최신화를 통해 알 수 있었던 쿠마의 목적지는 마리조아에 입성할 수 있는 레드포트였고, 이어 그곳을 지키던 해병들은 현재 쿠마가 자아는 없지만 프로그램은 불명이라는 말과 함께 여전히 쿠마는 세계정부의 명령대로만 움직이는 인간 병기임을 인정했습니다. 한편 쿠마는 방금 전까지 그랜드라인에 있는 뉴 하프만 왕국에 있었기 때문에 신세계에 위치한 에그헤드 섬으로 이동하려면 세계정부의 허가를 받아 마리조아를 통해 위로 넘어가는 것과 또 다른 방법인 어인섬을 통해 아래로 내려갔어야 했는데요. 때문에 현재 쿠마의 프로그램이 불명인 상황 속 쿠마가 세계정부를 대적하기 위해 레드포트로 이동했는지 아니면 자신의 딸 주얼리보니를 구출하기 위해 신세계로 넘어가려 했는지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지금 쿠마의 상태는 아직 혁명군에서 수리 중이었고 나아가 필사적으로 무언가를 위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생명이 꺼져가는 위태로운 상황임을 한눈에 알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현재 레드포트에는 수많은 해군의 병력들이 지키고 있어 당장이라도 쓰러질 것 같은 쿠마가 죽임을 당할 수 있는 가운데 최근 드래곤은 신세계 에그헤드 섬에 있는 베가펑크와 연락을 취했고, 이어 베가펑크는 자신이 죽을 수도 있다는 미래를 드래곤에게 언급했었는데요.
이처럼 드래곤은 과거 인연이 있던 베가펑크에게 무슨 일이 생길 수 있다는 정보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만약 그랜드라인을 벗어난 쿠마의 이동 경로를 예측할 수 있다면 혁명군 총사령관 드래곤이 쿠마를 구출하기 위해 레드포트에 등장할 가능성도 높아지게 되었습니다. 나아가 그 시각 베가펑크는 쿠마의 딸 주얼리 보니에게 위협받게 되며 쿠마를 원래대로 되돌릴 수 있냐는 보니의 물음에 그건 불가능하다며 보니에게 이유가 있다고 밝히게 되었는데요. 이처럼 쿠마와 베가펑크의 거래 내용이 현재까지 정확히 밝혀지지 않았지만 현재 드래곤은 혁명군의 최강 전력이자 이번에야말로 자신의 진정한 능력을 발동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군의 영웅 가프의 아들이자 루피의 아버지 드래곤이 세계 최악의 범죄자라고 불렸던 이유와 강함을 처음으로 드러낼 수 있는 가운데 드래곤은 레드포트 위에 있는 세계정부 오로성들에게 앞으로 발생할 혁명군과 세계정부와의 전투를 선전포고하며 기지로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처럼 드래곤의 향후 행보가 굉장히 중요한 상황 속 드래곤의 아버지 해군의 영웅 가프는 검은 수염 해적단에게 납치당한 코비를 구출하기 위해 해적섬 하치노스로 출항하는 예상하지 못한 전개가 펼쳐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가프는 사십 년 전 갓벨리에서 세계 최강이라 불리던 록스 해적단을 상대로 로저와 동맹을 맺어 최악의 해적단을 격파했고, 이 전투 이후 해군의 영웅으로 불리며 전설의 해적으로 성장한 로저와 사륙전을 벌일 수 있는 세계관 최강자로 거듭나게 됩니다. 이처럼 가프는 훗날 로저에게는 동료만큼 신뢰할 수 있는 우정을, 그리고 패왕색 패기는 없지만 무장색 패기의 초월자로서 지금도 해군대장 그리고 사황과도 견줄 수 있는 강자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가프는 과거 최강의 해적들과 목숨을 건 치열한 결전을 벌였기 때문에 자신의 전투력을 알고 있어 당시 해군대장 아카이누 그리고 카이도와 빅맘을 자신보다 아래로 표현했었는데요. 때문에 현재 중장 가프는 상층부에게 보고하지 않은 채 단독으로 사황과 전투를 벌이기 위해 헤르메포와 마주했고, 이어 코비 대령을 구출한다며 마침내 검은 수염 해적단과 전투를 벌일 수 있는 각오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처럼 해군의 영웅 가프와 검은 수염 티치가 충돌할 수 있는 가운데 해적섬 하치노스는 과거 록스 해적단이 탄생한 장소이며 검은 수염 해적단의 배의 명칭은 지벡의 검을 뜻하는 샤벨 오브 지벡이기 때문에 어쩌면 이번 전투를 통해 록스의 재림과 부활을 가프가 목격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한편 현재 티치는 신세계 위너섬에서 최악의 세대 로우와 원피스 쟁탈전을 위해 결전을 펼치고 있지만 최근 검은 수염 해적단의 반오거가 단숨에 이동할 수 있는 워프워프 열매를 먹었기 때문에 만약 하치노스에 남겨진 병력이 선장 티치에게 연락을 취하게 된다면 검은 수염은 반오거의 능력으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어 해군의 영웅 가프의 진격에 빠르게 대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더불어 전 해군대장 아오키지는 반오거와 함께 빅맘의 영토에서 샬롯 푸딩을 납치했기 때문에 현재는 티치의 전력일 수밖에 없는 상황 속 만약 아오키지가 하치노스에서 대기하고 있다면 가프와 전면전을 피할 수 없는 운명을 맞이할 것 같은데요. 이처럼 서로의 정의감을 위해 가프와 아오키지도 충돌할 수 있지만 현재 가프를 뒷받침할 수 있는 해군의 전력은 헤르메포뿐인 반면 상대들은 최강의 능력을 지닌 사황 티치, 전 해군대장 쿠잔, 그리고 사기적 능력자들이 대거 포진하고 있기 때문에 무장색 패기를 초월한 가프라도 이번 전투에서의 승리는 장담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나아가 원피스는 최종장에 접어들게 되며 신세대를 예고했기 때문에 로저 흰수염의 죽음 이후 노병인 가프 또한 새로운 시대의 강자들을 일대다수로 상대하게 된다면 전성기를 지난 가프가 패배할 수 있는 초유의 사태도 펼쳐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과연 해군 원수 아카이누가 지금의 상황을 전해 듣게 된다면 가프의 진격을 막기 위해 오로성과 대화를 나누게 될지, 아니면 원수의 명령을 듣지 않은 채 가프가 검은 수염 해적단을 상대로 목숨을 건 최후의 하치노스 전투를 벌이게 될지는 앞으로 전개될 원피스 최신 내용을 통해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